호흡을 통해 몸속으로 들어온 산소는 우리 몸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에너지를 만드는 데 쓰이는데요. 이때 대사 과정 중 흡입한 산소 일부가 생체 조직을 공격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산화력이 아주 강한 산소로 바뀐 것을 활성산소 또는 유해산소라고 합니다. 이 활성산소는 하루에 무려 100억 개씩 생겨나 우리 몸속 세포를 공격합니다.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황산화, 자외선, 과도한 음주와 흡연, 스트레스, 수면 부족 이런 것들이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의 생성을 점점 더 늘려가고 있는데요. 이때 우리 몸은 뇌, 간, 피부 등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 곳곳이 공격을 당하면서 세포의 DNA와 조직을 손상당하게 됩니다. 특히 40대 이후에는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50%나 감소하는데 항산화 물질은 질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의 산화를 막는 핵심 물질입니다.
워터 소믈리에께도 여쭤보겠습니다. 요즘 가장 좀 대세인, 좀 인기 있는 물은 어떤 물입니까?
요즘 이제 많이들 방송에서 나오는데요. 요즘 가장 핫한 물 중에서도 수소수.
수소수?
네네. 수소수. 말 그대로 물 속에 수소가 함유된, 네, 그런 물을 수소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 그 만병의 이제 근원으로 많이 밝혀진 활성산소, 네, 이거를 수소가 가장 제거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걸로 좀 나타나 있고요.
예, 예. 어허.
그리고 또 세계 그 3대 명수라고 하고 치료수라고도 하죠. 프랑스의 루르드 샘물, 그다음에 멕시코 트라크타, 그다음에 독일의 노르데나우, 이런 세계적인 명수에 이 수소가 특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 걸로 지금.
우리 몸의 70%를 차지하는 물. 여러분은 지금 어떤 물을 마시고 있나요? 수소수를 먹고 몸이 좋아졌다는 사람들. 수소가 들어있는 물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일까?
그 엔진이 노후가 되면은 그 에너지 효율성이 떨어지고 매연이 나온다 그랬죠. 매연이라는 거는 그 유해산소예요. 근데 산소하고 수소하고 만나면은 유해산소도 물이나 그 유해하지 않은 물질로 변해버립니다. 그래서 수소를 실제로 투여를 하면은 유해산소가 없어지게 돼요. 이 수소는 가장 강력한 그 직접적인 항산화 작용이고, 그래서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산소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이지만 환경오염과 화학물질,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산소가 과잉 생산되면 사람 몸속에서 산화작용을 일으킵니다. 이런 산소를 활성산소라고 하는데요. 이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해 각종 질병을 일으킵니다. 우리 몸속에 수소가 들어가게 되면 수소가 활성산소와 결합해 물이 되면서 땀이나 노폐물로 배출되는데요. 수소가 몸속 유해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.